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연스럽게 장꼬 37장 대전쟁, 37장 대전쟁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무사시를 얻기 위해서 떠나는 할리우드 제국의 여행. 소문의 그 녀석, 소문의 그 녀석이 무사시란 말인가? 자, 여기서는 그 좀비적들하고 그 다음에 꼬마 맴매들이 나온다는 기계 막힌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기모디 일단 아누비스 꽂아주고요. 그 다음에 우리 오랜만에 나옵니다. 무조건 시갈르! 무조건 시갈르. 크리티컬 안 나오니까 이거 바꿔주고 이렇게 바꿔주고 이렇게 이렇게. 은하자서 코스모를 못 썼네. 방금 판에서 극혐. <coughs> 사고기를 갖고 와야 되나요? 강무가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어쨌든 이런 식으로 한번 해서 소문의 그 녀석 무사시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무사시 안 나온다네, 멍청한 자식. 그렇군요. 그냥 제목에 현혹돼서 제목에 낚인 겁니다. 이렇게 해서 유저들을 낚는 포노스 참 대단하다. 코스모가 활약할 차례군요. 근데 코스모가 지금 레벨이 낮아서 꼬마 맴매가 벌써 나오네. 꼬마 맴매가 벌써 나오네요. 와, 왜 이렇게 세 저거. 약간 옛날에 쉘, 그 드래곤볼에 나오는 쉘 그거 같다. 쉘 아가들, 쉘 분신체들, 그런 느낌이 강력하고 대단합니다. 약간 그것도 따라했겠죠? 뭐 포노스 뭐 다 갖다 쓰니까요. 다 갖다 쓴다. 석공형들 좀 섞어볼까? 너무 안 죽는. 이거 두 마리면 와! 막 들고 들어오는데 큰일 났네 이거. 어이! 어이! 와, 세 마리면 이거 끝나겠는데 게임? 3구, 4구 갖고 와야 되나 이거? 와, 와, 네 마리야. 와! 와! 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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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도령 가야겠는데. <laughs> 도령 가야겠다. 그리고 사고기 말고 잠깐만. 도령 가야겠다 이거. 어딨어? 법사 가자. 도령, 그리고 도령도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도령씨야. 소문의 그 녀석 정말 대단한 녀석이군. 무사시가 아닌 꼬맹이 꼬맴매였군. 더럽게 세네. 쉬. 아니 그 저렇게 해서 슬금슬금 나오는데 이렇게 소름 돋네. 법사만 있다면 넌 끝났어. 자식아, 내가 오늘 크레인 나와가지고 막 기분 좋아서 막 법사 쓰는 거야. 자식들 아주 그냥 열받게 하고 있어. 자연스럽게 끝내주겠어. 가만있어. 맴매야, 가만, 꼬마 맴매 가만있어. 법사야, 지기지기지 가다가 초코초코야. 가만있어. 법사 오지고 지리고 레리코야. 자, 이렇게 해준 다음에 법사 오지고 지리고 법사 왜 이렇게 매직 안 걸려 이거? 뭐야 오늘 왜 이래? 오랜만에 써서 그래? 정신 놨네. 그렇지, 법사야.
아, 이거 그거 나와야 되는데 근데. 법사야. 그렇지, 가만히 있어. 법사야. 6,100원 모을 때까지 좀 기다려. 법사야. 법사야. 치기치기 자가자가 조고조고야. 법사야. 가만히 있어. 야, 이 돈이 안 모이는데 큰일 났네 이거. 법사야. 법사 오지죠? 진짜? 지리죠? 법사 오지고 지리고 내리고. 야, 이거 뭐 도령 필요 없었겠다 이거. 법사가 오지네. 오지의 마법사네. 자, 꼼 넬름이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요. 원래는 공중 그 데스피를 좀 뽑으려고 했는데, 의지가 있는 저거. 법사야. 좋아요. 꼬마 매매들 다 잡아주면, 좀팽이 나오면 안 되는데 저거. 와! 법사 한 번에 죽는 줄 알았어, 씨. 와, 나이스. 그렇죠. 끝났네요. 무조건 시갈리온! 시갈리온 괜히 뽑았나? 시갈리온 뒤에 죽는다. 성 맞는다. 뭐야? 우리가 성 때리고 있는 거구나. 아, 깜짝이야, 씨. 아, 정말. 소름 돋아, 진짜, 얘네들 진짜. 무조건 돼. 시갈리온! 뭐야, 사거리 왜 이렇게 짧어? 시갈리온 사거리 왜 이렇게 짧어? 야, 성 빨리 깨라. 성 빨리 깨라. 성 얼마 남았네? 성 얼마 남았어? 27,000? 끝났네. 게임 GG. 어차피 앞쪽에서 그게 다 끝날 거기 때문에, 앞쪽에서 다 이제 burrow 끝나고 들어오기 때문에 6만, 유 끝났네요. 기보디. 역시 허사가 최고다. 역시 여러분들 레어를 3단지라 꼭 시켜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역시 레어. 저거 뭐 그것도 필요 없었어요. 도령도 솔직히 도령이 아깝네. 법사 그냥 바로 낄 걸 그냥. 역시 한번 해보면 답 다 나온다. 그죠? 안기모디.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 편에서 만나뵙겠습니다. 무사시를 찾아 떠나는 여행. 다음 편에 만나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